네모난. 너무 힘들어?
이거 맞아.
손 빨간 거. 으, 네. 으. 덜렁덜렁거려.
응, 확실히 이게 맛있어.
아, 그래?
응, 안 짜고. 저건 좀 너무 집집마다 틀리네.
맛이 없어.
먹어봐.
따라하면 좋아해?
혜민이도 딸기 좋아해?
자, 내가 건딸기인가 보네.
되게 달다 이거. 음, 되게 다네.
안 먹을래. 아, 이거를 국자 아줌마가 막 먹었다는 거구나.
그냥 딱 먹는 거나 봐. 걔는 막 다 지금.
음, 너무
근데 이것만 먹는다.
그러게, 맛있.
맛있네.
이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
이거 너무 많이.
음, 피스타치오.
너무 맛있대.
얘 지금 정.
아니.
안녕.
왜 그러지? 왜 그러지?
<laughs> 응. 나도 간판 디자이너.
아니야, 여기, 여기 이쪽이.
화면에 보인다. 응. 어, 할머니 손도 보였어.
블루, 노란색, 옐로우. 거울이야, 혜미라고.
이거 어떻게 돌리는 거야?
여기는 거울이야. 요 옆에 눌러야지. 화면.
응.
아, 그네도 있네. 시소도 있고. 미끄럼틀인가 봐.
아, 이게 뭐야?
찾았어?
어디 올라가 봐.
알았어.
우리 가다.
이렇게. 음. 이게 뭐야?
엄마 불, 엄마 엄마 불.
어? 또 물 먹고 싶어졌어?
하나만 주는 거야? 하나 어디 하나만 주는 거야?
어?
그거 두 개, 두 개, 두 개. 아니, 뭐 하는 거야? 음, 음, 엄마, 엄마, 엄마.
귀여워.
<laughs> 어, 타이어. 지나갔다.
타요.
아, 그게 타이어.
나는
맞잖아.
내가 어디 놀다가?
먹어, 해미 먹어, 해미 먹어, 해미 먹어.
내가 놀, 아이고, 아이고.
뜨거워, 숟가락으로 하면 조금씩 떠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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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음, 가지고 예뻤어.
빨리 일어나려고. 빨리 일어나라고. 빨리 일어나라고. 이거, 이거 몰래. 뭐 어쩌는 거야? 이제 소꿉놀이도 할 수 있어, 소꿉놀이. 맞아. 나 못해.
와, 진짜 높아.
색깔은 땅이야.
<laughs> 웃겨.
바다비!
<laughs> 나 어지러워. 음? <laughs> 귀여워.
어디는 뭐?
<laughs> 어지러워. <laughs> 길을 잃었어요. 어, 어디 갔어?
물 줄까? 마스크 쓰고 다녀야겠어. 마스크 안 쓰면 안 돼?
탕, 탕.
나도 뭐야, 어디도.
너무 힘들어? 엄마도. <laughs>
맛있겠지.
아직 안 타왔어. 아버지가 왜 안 오지?
너도 그래서 한숨 자.
어디라고? 어디라고?
나 이거 봐. 쌍, 쌍알 잡고 한번 사진 좀 찍어봐, 혜미리. 쌍알이에요. 쌍알이. 놓치면 안 돼. 둘이 사진 찍자, 혜미리.
해별이 계란 하나 해주래.
고기에다 맘마 고기, 고기. 밥 풀까? 밥 풀까? 혜미라. 밥 조금 먹을 거야.
우와, 이게 뭐야? 네, 네, 네,
이걸 또 여기다 부어?
어.
저기 미꾸라지 힘이야.
우와. 야, 이거 봐, 혜미라.
우와, 진짜 통통하다.
와, 이렇게 하면은 이게 뼈까지 다 녹아버리는 거야?
어, 다 녹아버려.
이게 다 부어?
얘 딱 굳어.
와우, 와우.
그렇구나. 압력솥에다 팍팍 찌면은 뼈까지 다 녹는구나.
응.
맛있는 냄새 난다, 엄마.
구수한 애잖아.
어디 앉아보냐? 무슨 어디 앉아봐.
이렇게 내가 해.
어디
맛있는 냄새.
멸치를 엄청 많이 끓였어. 멸치만 끓여 먹는데 더덕,
아, 더더?
더덕 뿌리.
음. 할머니 미원 넣었어요?
어?
미원 넣었어요?
왜?
미원.
아니, 왜?
안 넣었어요? 이번엔 안 넣어요?
아니, 조금 더 나고.
아.
보여준 것 같지.
애기 무거운지 요거.
난 가지 이렇게 해본다. 아, 이렇게 돋보여.
어?
<laughs> 불, 불 냄새 난다, 불 냄새.
해밀아.
아,
오, 귀여워. 나 여기도 뭐 친구들이랑 나무 했어.
그런 것도 했어?
산에서 나무가 쓰러지고 누가 해가지고 안 해.
빵빵해, 빵빵.
음, 해밀아 불 때문에
양실수였어.
번데기를 많이 먹는구나. 이 킬로그램 정도면. 근데 이제 내가 해밀이 잡을 거야. 내가 해밀이 잡을 거야. 해밀이 잡을 거야.
아, 모두가 다 날렸다.
아이고 어지럽네.
응?
응, 뜨거우니까 조금 식으면 마셔야 돼. 맛있지?
이거 맘만 먹을 거.
음, 마, 말아 먹고 싶어? 그래. 이것만 먹고 말아줄게. 생선도 한번 먹고. 그렇지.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다. 놀다 먹으니까 맛있지? 응, 고기 먹자. 고기 먹자. 아이고 잘 먹는다. 야, 우리 할머니 고기도 잘 먹네. 응, 자, 네가 마셔.
손 빨간 거 봐.
음, 고기 좋아? 이거 좋아?
와,
음.
응.
와,
와, 잘 먹는다. 자, 이제 이거 먹어야지.
와, 진짜.
이거 이거 봐. 그 물 차가우니까 만지지 마. 이거 고구마라?
왜 먹어?
군고구마? 와.
너희가 나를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대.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그리스도를 잡아. 어. 근데 여러분 길가에 있으면
날씨 좋아?
사람들이 선한 일을 안 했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힘들다 그랬거든요.
랄랄랄랄랄라.
그 정도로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랄랄라.
같이 달릴까?
물질이라는 거는 목숨이에요.
엄마랑? 엄마랑 같이 달릴까?
우리 존재 자체가 귀하기 때문에.
랄랄랄라. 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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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근데 그
어?
안녕. 꼬 해봐, 꼬.
고.
꼬 왜? 배고파?
응.
어디 어디? <laughs> 뭔 소리야? 응? <laughs>
어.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어, 고기도 있어. 잘 먹었겠다, 그치?
응. 내가 한번 찾아봐야겠다. 찾아봐야겠다. 어.
고양아, 어딨니?
와나와 어딨니?
생선 먹.
엄마 어디 어디지?
저기서 고양이가 올 텐데.
저기도?
음, 냄새를 못 맡았나 봐.
찔러다. 어느도.
올려줘?
응.
올려달라고?
찔러보다.
엄마도? 우와!
오면 안 돼.
그러면 되잖아. 나도 내 거 있어요.
너 어디 그때 오세요.
괜찮아.
난 짜장면 안 먹어.
아, 어, 도망갔다.
탕이
엄마 어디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엄마 어디 있어?
확실해? 야, 너 냉기 확실해? 풀 가지고 너 그러는 거 아니야?
우. 안 나와. 음. 됐다, 하나 뽑았다.
엄마 내가 봤지.
혜미, 냄새 좋다. 혜민아, 맡아봐.
응.
냉이 좀 실어줘, 여기다.
어.
여기서 제사 지내. 여기 이 동네 자기네 귀신들 다 모여.
계속 저거.
아, 잘하네.
그거 허벅지 아프고 아주 그냥. 시골 일 힘들어.
좋아.
이게 황소옥이야. 화가 되네.
아,
아까 막 속이 더부룩하더만.
아.
할머니가 왜 안 오나.
던져.
그래서
또 걱정할 수도 있어.
또 이제 둘이 생에 누가 데려가는 거 아니야?
잡아갔나?
왜 엄마 뭐
아니, 나 아무거나. 삼인데,
그러니까 어
맛있어. 향이 좋다.
그 삼, 삼, 컴플에서 빼는
이렇게
응, 향.
거.
컴프레서 이 정도 크면은 거기 캔대. 그래갖고.
그래가지고.
응. 여기 있어, 또. 이거 콩인데 고기.
왜?
누가 와서 먹고는 내버렸대.
아, 왜 여기다 놓고 가?
이거 퍼먹고는 이렇게 내버렸대.
여기가 쓰레기통인 줄 아네. 뭐 먹어? 아.
같아?
작은 젖봉차? 응.